창비에서 출간된 신간책 쇼핑 언박싱과 솔직 리뷰 영상입니다. 홍길동전을 포함한 총 6권의 책들을 소개합니다. 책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창비 홍길동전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어린이 문학의 고전, 창작과비평사의 훌륭한 작품을 9,900원에 경험하세요. 아이들에게 즐거움과 지혜를 선물하세요. 4위입니다. 영어 파닉스, 이제 걱정 끝. 한 권으로 끝내는 파닉스로 자음, 모음, 규칙까지 완벽 마스터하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학습 효과 up. 3위입니다. WRITE RIGHT 1권으로 글쓰기 실력 up. BUILDGROW를 통해 성장하는 기쁨을 누려보세요. 4% 할인된 12,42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새롭고 신나는 이상한 무인 편의점 만나보세요. 라곰스쿨의 이상한 무인 가게 시리즈 3탄으로 재미와 상상력을 키워줄 특별한 전집입니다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별하나 책하나 전래 동화, 팥죽 할멈과 호랑이 그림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따뜻한 이야기. 지금 바로 10%